자, 안녕하십니까. 일월 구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을 합니다. 자, 오늘은, 오늘도 지수가, 그죠? 음, 하락을 했네요. 자, 오늘은 제가 삼성전자로 출발을 합니다. 음, 오늘 시장이, 아, 삼성전자 이놈 때문에 오늘 셀트가, 그죠? 좀 플러스를 내면서 바닥에 대한 확신을 만들 수 있었는데 삼성전자 이놈 때문에 밀렸네, 그죠? 자, 그 부분을 조금 오늘 우리가 보도록 하고, 자, 그래서 셀트리온이 이제 지금 뭐 수급적인 부분은 상당히 좋습니다. 주가는 지지부진하지만, 그러나, 어, 이런 모든 부분들 자체가, 어, 이번 주 금요일 날 셀트리온이 통합 상장을 하죠. 그죠? 이 부분 자체 대형 호재를, 호재를, 그죠? 이놈들은 어쨌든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고춧가루 뿌리고요, 재 뿌리려고, 그죠? 안간힘을 쓰는 것 같네요. 그것도 국내, 응? 차명도 섞고 자전도 돌리면서, 거기다가 역외 쪽에서는 또 검은머리도, 그죠? 검은머리도 근데 물량이 그렇게 많지 않은지 확 대놓고 팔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런 부분을 좀 설명드리도록 하고, 또 하나의 호재는 지금 이제 국민연금이 오늘까지 이십일 연속 매수잖아, 그죠? 근데 어제 이제 회사에서 공시를 보게 되면 국민연금이 아, 지금 지분이 오 점 이 퍼센트 크게 감소됐죠. 이게 이제 통합을 하다 보니까. 그럼 앞으로 국민연금이 셀트리온이 시가총액이 이제 십 위 안에서 그것도 이제 사 위가 될지, 그죠? 응? 그 사 위까지도 바라보고 있는데 오 점 이 퍼센트에서 머물 수밖에 없을까요, 여러분? 최소 칠 퍼센트 이상까지는 채우겠죠. 그러면 얼마를 더 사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죠? 그리고 통합 상장이 되면서 뭡니까? 덩치가 커지니까, 시가총액이 커지니까 패시브 자금도 들어올 것이다. 지금 공매도 똥줄이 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개인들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보편적으로, 어, 신규 상장이 되면 우리가 최근에 뭐 지난해 연말에 봤던 게 뭐였습니까? 에코프로, 어, 머티라든지 엘에스 머티라든지 두산 이런 종목들이 막 개인들이 사서 주가를 확 붙이니까 이런 분도 겁이 나겠죠. 그러니까 이제 어쨌든 지금 고춧가루 뿌려서 야, 셀트리온은 그렇지 않을 것이다. 니들 들어오지 마라. 이런 식의, 그죠? 시위를 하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받아들였습니다. 이따 보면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오늘하고, 제가 오늘하고 내일하고 이틀 동안에 셀트리온 브이브이아이피 클럽 이 기 출범 홍보를 이틀 동안 할 거예요. 그동안 이제 예약을 쭉 해주셨는데, 그래도 최종적으로 진행은 이렇게 하겠다는 부분들은 또 예약하신 분들한테도 공지를 해야 되니까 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자, 그리고 이제, 어, 우리 셀트님 오늘 제 카톡으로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제 카톡으로 이제 문자를 보내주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음, 그죠? 어, 예약 가입돼 있었어요. 저도 확인해 보니까 팔구육삼, 그죠? 예약 가입돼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전화는 제가 주 후반이나, 아, 후반 다음 주부터 전화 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하시면 되고. 자, 우리 강님도 어쨌든 삼팔칠공, 어, 브이브이아이피 셀트 클럽 예약돼 있었습니다. 신이님 삼사팔팔 예약되었습니다. 오늘 우리 정황님께서는요, 후원을 해주셨는데 알테 오십오 수익, 수익 중 감 이렇게 해서 보내주셨어요. 후원을 해주셨어요. 감사드리는데 지금 오십오가 이거 오만 오천 원에 매수했다는 건지 오십오 퍼센트 수익이 났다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다음에는 오십오 퍼센트 수익 났으면 수익 났다고 다음에 후원해 주실 때, 음, 그리고 오만 오천 원에 매수했다면 매수했다고 그렇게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저도 좀 궁금해요. 자, 우리 재근님 오이일사, 그죠? 브이브이아이피 예약 확인되었습니다. 음, 아무튼 감사드리고요. 자, 그래서 그거 잠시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고, 드리고 요 다시 진행을 할게요. 요걸 말씀드리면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자, 제가 이제 일기 셀트 브이브이아이피 클럽, 아, 이 부분 자체는 어, 셀트리온을 어쨌든 올해든 내년 초든 매도하기 위한 회원 모집이에요. 셀트리온을 매도하기 위한 회원 모집이라는 거. 어, 일기는 제가 이제 일월, 십일월 이십이일 날, 아, 이십일 날 출범을 해서 많은 분들이 셀트에 집중을 했고, 또 그 이후에 우리가 중기로 보유했던 종목들 지금 다 대박이잖아. 응? 대박이지. 근데 왜 안 팔까? 아니, 팔아서 뭐 살 건데? 살 게 없어 지금은 여러분들. 지금 제가 주도주로 우리 브이브이아이피분들, 그죠? 어, 일기분들, 그죠? 그 종목 지금 계속, 계속 쉬었다 가고 조정받고 지금 최고잖아. 최고. 최고 아니에요? 카카오 최고잖아. 알테오젠 최고 아닌가? 이거 팔아서 뭐 살려고? 살 거 있어요? 이거 사서 뭐 팔아서 에코프로 살까요? 어? 삼성전자 살까요? 따라만 오시라고 그랬습니다. 따라만 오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또 하나 매도해서 수익 내서 셀트 저축도 하니까 막 급등하잖아. 셀트가 지금. 그래서 그렇게 따라만 오십시오. 앞서가서도 안 되고요. 뒤처져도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일 년, 일 년 단위 회원을 모집을 하는 거예요. 뭐 한 달, 두 달 이런 건 안 합니다. 그런 거 하실 분들은 다른 데 가서 알아보시면 돼. 에? 저는 이번 이 기도 마찬가지로 셀트리온 매도를 위한 일 년 장기 회원입니다. 자, 목적은 셀트리온을 향후 일, 이 년 동안에 최고 가격에서 매도하는 거예요. 이게 뭐 매도가 얼마 될지 저도 모르겠어. 그죠? 가장 중요한 시장이, 시장이 가격을 매기는 거예요. 제가 매기는 것도 아니고요. 증권사 애널리스트가 매기는 것도 아니고 우리 서회장이 매기는 것도 아니야. 시장이 셀트리온의 가격을 매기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그 시장이 얼마일지는 모르겠지만 올해든 내년 초든 셀트리온 판다.
이 회원들이에요. 그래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거야. 최대한 극대화. 자, 포트 구성은 셀트리온을 칠십 퍼센트를 유지를 할 겁니다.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고요. 단 이제 단기, 중기, 지금 중기 종목이 우리가 세 종목이 있잖아. 그죠? 중기 종목이. 그렇잖아요. 카카오, 알테, 그리고 한 개 그는 주가가 이제 올라고 하니까 그걸 말하면 안 될 것 같아. 그치? 예. 그래서 추세 매매를 진행을 한다는 뜻이에요. 또 여기서 한 종목 팔면은 또 잡아놓고 이런 식으로. 그죠? 자, 브이브이아이피 부분들 혜택이 뭐냐 하면, 어, 미국 증시를 우리 이제 예약하신 분들 잘 들으세요. 제가 전화를 드릴 때 이게 인지가 숙지가 되어 있으면 제가 빨리빨리 진행이 되니까. 자, 국내 시황, 셀트리온 시황, 그러니까 매일 셀트리온 장 끝나고 시황을 보내드리잖아요. 그죠? 시황 보내드리고, 그리고 중기, 단기 포트를 매일 진단한다. 오늘도 제가 뭐라고 적어놨어요? 그죠? 알테든 카카오든 또 한 종목이든 세 종목 지금 중기로 가지고 있으니까 뚝뚝뚝 적어놓잖아. 이렇게 매도 매수든 뭐 추가 매수든 홀딩이든 오늘은 관망이든, 자, 그렇게 문자를 매일 발송을 해요. 아침에 오전에 한 번, 장 끝나고 한 번, 두 번을 발송을 합니다. 특별하게 이제 매수 매도가 있으면 또 나가겠죠. 매수 매도 문자가. 그죠? 자, 그리고 이제 고객분들이 제가 매일 상담 일지를 적어요. 아, 이분이 오늘 이걸 샀구나, 팔았구나, 줄였구나, 더 늘렸구나. 그죠? 그리고 셀트가 이건, 이건 통과. 음. 자, 브이브이아이피 참여할 수 있는 아무나 누구나 참여할 수는 없어요. 일단은 셀트리온이 이천 주 이상 보유하고 계신 분들만 참여할 수가 있어요. 왜? 브이브이아이피 회원 가격이, 그죠? 가입비가 비싸요. 비싸기 때문에 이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지 가입비를 낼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저번에는 이제, 저번에는 일 기는 삼천 주 이상이었죠. 근데 이 기는 이천 주야. 어, 이 기가 왜 이천 주지? 그럼 왜 그러냐 하면 저번에 일 기 할 때는 주가가 십오만 원이었으니까 지금은 이십만 원이다. 주가가 오만 원에 더 올랐으니까. 그죠? 그러면 이천 주 가지고 있어도 오만, 오만 원 더 올랐으면 얼마예요? 일억이 오른 거예요. 그래서 이천 주 하는 겁니다. 삼 기 할 때는 그때는 이제 또 주가가 더 많이 올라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그래서 빨리 하는 게 좋다고 그랬잖아요. 뭐든지, 어, 우리가 뭐 상품도 처음 나왔을 때가 제일 좋은 거예요. 아시겠죠? 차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 다음에 어, 중장기 추세 매매가 가능한, 나는, 어, 오늘 사서 내일 파는 그런 단기 매매 하시는 분들은 여기 가입하시면 절대로 안 된다. 아시겠죠? 그죠? 그리고 셀트리온을 정상에서 나중에 가서 고점에 가서 멋있게 아름답게 팔고 같이 한번 이야기할 수 있는, 만날 수 있는 그런 분들만 회원가입을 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특전은 이제, 에, 셀텍은 제 휴대폰을 오픈을 해요. 제 휴대폰이 공일공 팔팔육이 땡땡땡인데 요, 뭐 수시로 통화는 가능하고 문자 가능하고 카톡 가능합니다. 그죠? 그리고 저번에는 셀트 사과를 십 킬로그램짜리를 증정을 했어요. 이제 이 기니까 이 기는 오 킬로그램짜리 증정합니다.
일 기는 십 킬로그램, 이 기는 오 킬로그램, 삼 기는 이제 모르겠어요. 줄지 안 줄, 안 줄 수도 있어. 어? 아시겠죠? 자, 그렇게 하고. 자, 예약 가입은 셀트권 후원 계좌에다가 예약 가입을 해주시면 돼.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이름 적고, 전화번호 여덟 자, 공일공 빼고, 그죠? 어, 후원 계좌 몰라요? 모르면요, 저한테 지금까지 한 번도 후원을 안 했다는 거잖아요. 후원 한 번도 안 하는데 저하고 인연을 만들 수 있을까요? 저는 그거는 반대. 그래서 후원 계좌를 아시는 분들만, 후원 한 번 하신 분들만 예약 가입하시면 돼. 후원 계좌 한 번도 안 하신 분들이 제가, 그죠? 저하고 같이 인연을 만들 수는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우리 예약하신 분들은 제가 전화를 드리는데, 드리는데, 어, 전화번호가, 발신 번호가 공이 칠육일 구육 땡땡으로 전화가 오면 제가 전화하는 거니까 받으셔야 돼. 어, 이거 뭐, 모르는 전화번호인데 받으면 안 된다. 안 받으면 안 된다. 그래서 적어 놓으세요. 예약하신 분들 공이 칠육일 구육 땡땡으로 전화가 오면, 칠육일 구육 땡땡으로 전화가 오면 무조건 받아야 돼. 그래서 제가 통화할 수 있으니까. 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잘 아는 소수의 종목에 집중 탐구 투자하라. 그죠? 피티린치가 말했어요. 자, 저는 셀트리온에 대해서 십 년 동안 연구한 종목이에요. 그죠? 그리고 지금도 사고 있지만 매도할 때를 저는 알고 있다는 뜻이에요. 어떤 현상이 나왔을 때. 그죠? 또 최근에 지금 우리가 이제 종목도 이렇게 하고 있지만, 하고 있지만 종목을 자주 제가 안 바꾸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는 회원을 가입을 하면 탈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어, 나 중간에 하다가 뭐 안 되면 탈퇴. 그런 분들 아예 회원 가입을 하지 마. 아시겠습니까? 자, 그리고 가난한 투자자가 큰 수익을 내려면 성장주에 집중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셀트리온도 그동안의 성장주였고 이제 가치주로 변하고 있는 상태잖아요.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종목들도 알테도 성장주잖아요. 그죠? 카카오도 마찬가지예요. 카카오도 낙폭 과대 부분에서 이제 또 새로운 성장을 해나가는 에이아이 쪽으로 앞으로 성장을 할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또 다른 종목도 앞으로 추가하는 종목도 마찬가지고, 그죠? 지금 이제 한 종목 그걸 제가 언급을 안 드리고 있지만 이 종목도 뭐예요? 기술 수출이 터질 수 있는 기업이에요. 우리 일기 분들 브이브이아이피 잘 기억하세요. 자, 그래서 요렇게 진행하니까 내일까지만 한 번 더 홍보를 할 예정입니다. 자, 다시 통과. 자, 요거는 이제 놔두고, 자, 그리고 이제, 에, 요쪽을 다시 보면, 보면, 오늘 수급을 잠깐 한번 볼게요. 오늘 시장 간단하게 좀 진행을 할게요. 그리고 오늘 내일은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를 해 주십시오. 요 홍보 관련 부분들. 또 인연을 맺는다는 게 쉬운 건 아니잖아. 그죠? 그러니까 인연을 맺기 위해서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떤 식의 이런 부분들을 진행한다는 부분은 알고 접근을 해야 되지. 그냥 무작정 뭐, 어, 단기 종목 좋으네, 종목 잘 맞추네, 예, 이런 부분들로 하려면은, 어, 대한민국에 수많은 전문가들이 많으니까 그렇게 가시는 게 도움이 더 된다. 이런 말씀 좀 드려요.
자, 오늘 삼성전자가, 그죠? 오늘 예비실적 발표를 했잖아요. 음? 매출은 어떻게 사 분기는 좋았거든요. 그죠? 그래서 아침 이제 어제 미국 시장에 뜨면서 시가, 아, 시초가도 높게 시작을 했고, 근데 오후장 되면서 막 기관들도 외국인들도 막 삼성전자를 파는 거예요. 그죠? 결국은 삼성전자 오늘 특히 사모펀드 애들이, 자산운용사 애들이 삼성전자 그냥 패대기를 쳐버렸어요. 백이십이만 주. 막 외국인들이 좀 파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 자산운용사 놈들이 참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나쁜 놈들이에요. 그죠? 조금만 뭐 주가 밀리면 그냥 삼성전자뿐이 아니라 뭐 다른 주식들은 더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무튼 오늘 삼성전자가 장대 양봉을 지금 만들었는데, 이제 빠질 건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못 가니까 결국은 지수가 오늘 마이너스로 가버렸잖아. 지수가 마이너스로 가니까 오늘 잘 나가던 종목들도 좀 밀리고, 어? 반도체 서부장도 그렇고, 셀트리온도, 어? 그러니까 셀트도 오늘 제가 보면서 우스운 게 뭐냐 하면, 이놈들이요. 제가 이제 교보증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교보증권 두 가지 분류가 있다. 그죠? 단기꾼들, 또 하나는 셀트의 에, 좀 에, 내부적인 부분들을 잘 아는 또 그, 어, 어, 계좌도 하나 있습니다. 그건 이제 어, 뭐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근데 어쨌든 오늘 삼성전자가 이제 밀리기 시작하니까요. 갑자기 이놈들이 돌변하죠. 그죠? 셀트의 공부된 놈들이. 그죠? 오늘 만약에 지수가 빠지지 않았으면 셀트는 나름대로 괜찮았을 거예요. 그죠? 어? 예를 들어 왜? 아, 이제 이 정도면 뭐, 음, 더 밀지를 못하겠다. 그런데 오늘 시장이 어제 밀리니까 막 온 힘을 써가지고, 그죠? 그것도 뭐야? 연초에 가져왔던 교보증권 물량 가지고 막 <laughs> 해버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는 속으로 그래서, 아, 그러니까 보면서 참 니들도 참 힘들게 이제 이어가는구나. 우리가, 아, 그동안에 셀트리온이 우리가 참 공매도로, 그죠? 어, 엄청나게 힘든 그런, 아, 과정을 겪어왔는데 이제 니들 앞으로 그렇게 되겠구나 하는 걸 느꼈어요. 그죠? 그래서 오늘 삼성전자가 장대 연봉 이 점 삼오 퍼센트 급락한 거잖아. 삼성전자가 이 퍼센트 이상 하락하면 급락한 거는. 근데 이제 요 차트로 매듭은, 어, 여기서 좀 더 밀린다고 한다면은 한 칠만 삼천 원 정도, 그 정도면, 그죠? 그럼 내일 정도만 한번 밀어버리면, 그죠? 밀어버리면 만약 예를 들어서 바닥 오지 않을까. 아, 일단 중요한 것은 삼성전자가 안정을 찾아야지 셀트가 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죠? 그런 취지에서 오늘 삼성전자를 시작한 겁니다. 자, 셀트리온도 보면, 자, 어쨌든 셀트도 이제 보합으로 어제 오늘 똑같아. 어제도 저가를 보니까 이십만 사천오백 원. 오늘 저가는 보니까 이십만 사천 원이에요. 그죠? 어제와 비슷한 모습이죠. 모습도, 그죠? 아침 시초가를 좀 높게 시작을 했죠. 당연히 이제 어제 미국 시장이 급등을 했기 때문에 높게 시작을, 사 일 연속 지금 이제 음봉 하락이에요.
이거 하락은 아니, 오늘은 하락은 아니니까. 근데 이제 코스피 지수는 지-, 보세요. 지수는 지금 오늘도 장대 음봉이잖아요. 이것도 삼성전자처럼. 코스피가 오 일 연속 지금 하락이니까. 오 일 연속 하락인데 셀트리온은 뭐예요? 이틀 보합이었잖아. 그죠? 지난주 화요일, 아, 수요일하고, 그리고 오늘하고, 지수는 뭐 지금 오늘도 육 점 오 퍼센트. 어쨌든 오 일 연속 하락하는 거였잖아. 거기에 비해서는 셀트리온 선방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요. 오늘 거래가 이제 최저거래예요. 그래서, 어, 오늘 밤 미국 시장만, 오늘 이제 어제 미국 시장이 또 올랐기 때문에 오늘 좀 약간 더 조정받을 가능성이 있는데, 미국 시장만 좀 뭐 진정되면 나쁘지 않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셀트리온, 자, 주봉상 이번 주 음봉 나와도 좋아요. 근데 이제 금요일 날이 뭐가 있어요? 금요일 날이 셀트리온이 어쨌든 통합 상장을 하거든요. 그죠? 통합 상장을. 그래서 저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 여기에 고춧가루를 뿌리고 싶고 제일 뿌리고 싶은 놈이 누구겠습니까, 여러분? 공매도놈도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발악을 하는 거야, 여러분. 그런 부분 우리는 이제는 뭐예요? 과거에는 그런 부분에서 좀 뭐 졸여 있고 그렇게 뭐 그죠? 그럴 수 있다고 보도 지금은 여유롭게 받아보세요. 그죠? 이놈들이 지금은 더, 더 똥줄 타 있는 거니까. 무슨 말 가시죠? 그래서 어, 주봉상 어쨌든 이번 주 양봉 나오도 다 이제 양봉이 나오는데 지금 그래도 우리가 이동평균선 이런 부분들을 무시하지는 못하잖아, 그죠? 그래서 요 이백 주 이평, 그죠? 이백 주 이평이 이십만 육천이니까 이십만 원 뭐 깨지 않는 선상에서, 선상에서, 그죠? 주봉상, 음봉 괜찮다. 그러니까 보면은 이제 저번에도 어, 사 주, 오 주 오르고 오 주 양봉 내고 음봉 하나 한 주 쉬고, 또 이번에도 어쨌든 오 주 오르고 한 주 쉬는 거니까 이번 주, 그죠? 시도 음봉이 나도 나쁘지 않아. 그러니까 금요일 날 주가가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오늘 뭐 오늘 이제 화요일이니까 수목, 그죠? 그래서 이번 주에 음봉이 나와도 좋다. 왜? 다음 주는 또 달려나가야 되니까. 근데 이번 주 음봉이 나오는데 말입니다. 코스피 지수가 오 일 연속 하락했어요. 뭐가 걱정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렇게 하시고. 자, 오늘 수급을 보면 외국인들은 육백오십오억 매수예요. 다행히. 삼성전자는 좀 팔았지만 매수. 누가 팔았어요? 오늘 보시면 연기금이 천이백억 팔았어요. 사모펀드 육백오십억 팔았어요. 투신 삼백사억 팔았어요. 그나마 오늘은 누가? 금융투자자들이 프로그램으로 매수했죠. 자, 이 부분은 좋은 거예요. 뭐 어차피 연기금이든 사모든 투신 매도 부분보다도 아, 그동안에 이제 배당 물량 들어왔던 물량이 어쨌든 이제 거의 다 끝났다는 거잖아. 그죠? 이 부분 자체는 긍정적이고, 그래서 오늘 외국인들이 코스닥도 많이 매수를 하고 개인들이 뭐 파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지금 나스닥 선물이 조금 밀리기는 합니다. 워낙 뭐 어제 미국 시장이 급등을 잠깐, 잠깐 보면, 그죠? 어쨌든 나스닥이 이십 일 복구해줘서 이렇게 되면 이제 나스닥도 어디 요 만 사천사백, 오백 여기가 이제 저점으로, 그죠? 바닥으로 다지는 거예요.
그러면 다져야지 지수가 크게 흔들리지 않아야지 또 미국 시장이 크게 나쁘지 않아야지 뭐야. 셀트의 공매도 놈들이 공격하기를 빌미가 없거든요. 그죠? 빌미가 없다는 뜻이에요. 무슨 말 가시죠? 자, 그런 측면에서 긍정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그러면 이제 오늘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자, 어제 이제 회사의 공시를 보게 되면, 공시를 보게 되면 보유 주식의 이제 보유 비율 변동이 있었죠. 뭐가 있었냐면 지금 이제 국민연금이 어, 기존에, 그죠? 그러니까 팔월 이일자로 직전 보고가 있었는데 그때 이제 국민연금이 보유한 주식이 칠 점 사사 퍼센트. 그죠? 그때는 이제 셀트리온 주식을, 주식만 일억 사천육백만 주였을 때 칠 점 사사 퍼센트. 근데 이번에 보고서를 보게 되면은 이억 이천만 주면은 이제 뭡니까? 헬스케어하고 통합한 수량이잖아요. 그죠? 이억 이천만 주니까. 그러니까 칠천몇만 주, 칠천삼백만 주를 플러스한 거잖아요. 그죠? 그걸 보니까 오히려 지분이 줄었어요. 오 점 이이 퍼센트예요. 오 점 이이 퍼센트. 그러니까 이 점 이일 퍼센트가 오히려 감소한 거죠. 그러면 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거의 국민연금의 지분이 거의 없었다는 뜻이거든요. 그죠? 거기다가 이제 없는 상태에서 또 뭐예요? 거기서 또 절반, 어, 정도 헬스케어 날아가는 거니까. 그러면 국민연금이 과연 셀트리온을 오 점 이이 퍼센트에서 스톱을 할까요? 그러면 시가총액 상위주 대부분을 보면은, 그죠? 육에서 칠에서 구 이 사이거든요. 그러면 그동안에 셀트리온을 보유했던 국민연금은 많을 때는 구 퍼센트대 초반까지 보유를 했었어. 그죠? 적을 때가 이제 육 퍼센트 초반이야. 그럼 최소로 보더라도 육 퍼센트 초반이니까 앞으로 일 퍼센트를 늘려야 된다는 뜻이고, 일 퍼센트만 하더라도 거의 뭐야, 이억 이백만 주 이상 사야 된다는 뜻이야. 그죠? 그럼 이거는 이제 최소, 그리고 최근에 평균 칠 점 오 퍼센트, 칠 점 사 퍼센트죠. 그죠? 그러면 지금 상태보다도 이 퍼센트 정도를 더 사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럼 뭐예요? 최소 사백만 주 이상을 사야 된다는 뜻이야. 여러분들. 국민연금이. 그죠? 야, 이걸 누구 뺏어야 돼요? 이제 차맹 것도 자사주가 다 뺏어갔지. 어? 또, 또 이제 통합하면은 덩치가 커지니까, 시가총액이 커지니까 뭐가? 패시브가 최소 오, 육천 원 들어오지. 여러분, 물로 감당하겠어요? 그럼 이 물량을 누구한테 뺏어야 돼? 외국인이 팔겠습니까? 국내 기관이 팔 게 있어요? 공매도는 이제 누를 게 있어요? 공매도 칩니까? 못 치죠. 그럼 누구 물량 뺏어야 돼? 일반 개인들 물량 뺏어야 돼. 그래서 이제 여러분 앞으로의 올해부터의 셀트리온의 공공의 적은 누구냐 하면 바로 기관들과 외국인들입니다. 이놈들이 여러분들 물량 뺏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어요. 공매도를 물러갔으니까 이제 물러가니까.
응? 그래서 여러분들 물량 잘 지키셔야 됩니다. 어? 오늘도 뭐 저기 무슨 토마토 티비에서 뭐 셀트가 뭐, 어, 제이피 모건, 그건 하수들이 하는 소리야. 여러분, 여러분들이 더 저는 많이 안다고 생각해. 지금 티비에 나와서 전문가들 낑낑 거리는 전문가들 보면은 작대 이끌어가면서, 그죠? 제이피모건 컨퍼런스 때문에 셀트가 움직였어, 지금? 제, 지금까지 셀트가 제이피모건 컨퍼런스 덕본 적 있어? 여러분? 그죠? 그래서 아무 쓰지 말고 따라만 오라고 그랬죠? 따라만 오세요. 기회라는 것은, 기회라는 것은, 그죠? 자주 오는 게 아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올해 저는 마지막 기회를, 저 역시나 개인적으로도 마찬가지야. 개인적으로도. 그죠? 또 새로운 셀트와 같은 이런 기업들을 또 우리는 과거에 삼성전자처럼, 응? 과거에 메디톡스처럼, 과거에 현대중공업처럼 새로운 또 기업들을, 응? 오씨아이처럼 찾아가는 거예요. 어? 포스코퓨처처럼, 에코프로처럼. 그잖아요, 시장이. 자, 자, 그리고 이제 수급을 빨리 볼게요. 수급. 자, 오늘 외국인들이요, 오만 육천 주 매수했어요. 오늘 기관도 이만이 매수했죠. 근데 누가? 연기금 오늘 크지 않아. 근데 오늘 연기금이 아까 봤죠? 전체 시장에서 연기금이 얼마를 팔았어요? 천이백억을 팔았어요. 셀트는 뭐예요? 매수예요. 자, 투신놈들은 이거는 패시브와 약간 연관된 부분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저번에 이제 코스피 이백, 그죠? 그 당시에 또 코스닥 백오십, 이때 이제 rebalancing 때 누가 투신놈들이 팔십구만 주를 샀잖아. 그 이후에 지금 얘들은 계속 주가 올라가도 지금 물량을 줄이고 있죠. 근데 크게 줄이지 못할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딱 보세요. 자, 패스, 이쪽에 프로그램이 오늘 순매수 천오백억 순매수죠. 셀트 순매수 들어오죠. 그죠? 근데 오늘 누가? 차명놈들이, 특히 오늘은 이따가 보면 알겠지만 교보증권 창구가 어제 오늘 누른 거예요. 어제는 확 빠지는데 교보가 눌렀고요. 오늘은 주가가 올라가는 걸 못 올라가게 누르는 놈이 교보놈들이에요. 교보는 두 가지라고 그랬습니다. 단기 매매꾼들. 근데 제가 볼 때는 요거는 차명 성격의 물량으로 활용한 것 같아요. 오늘 딱 던지고 하는 거 봐서는. 연초에 이놈들이, 그러니까 이놈들은 계획을 다 세운 거예요. 왜? 이번 금요일 날, 금요일 날 통합 상장되는 부분에서 고춧가루 뿌리려고 작전을 세운 거잖아요. 그죠? 그쵸? 근데 물량이 없으니까, 물량이 없으니까 월요일 날 어쨌든 확 한번 걷어놨다가, 그죠? 그런 식도 있었다. 제 생각이긴 하지만 그게 분명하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외국인들이 지금 삼 일 연속 매수입니다. 외국계. 그죠? 쇼커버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뜻으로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이제 보면은 오늘 교보가 육만 구천 주 일방적 매도죠. 교보. 그죠? 이따가 이제 볼게요. 올해 샀던 십만 주는 다 팔았어요. 어제 오늘 이틀 동안 다 판 거예요. 어제 사만 몇 주 팔았었죠. 그리고 케이비 차명성 창고라고 그랬죠. 사만 오천 주 일방적이었죠. 올라가는 거 막은 거예요. 근데 매수 누가 했어요? 삼성. 이 약간 검은머리 성격의 물량입니다. 그리고 신한 검은머리 샀죠. 한국도 마찬가지고. 프로그램 부분.
자, 그리고 이게 이제 올해 시작하자마자 교보 창구가 매수 일 위였죠. 교보. 그러니까 일월 이일부터 일월 오일 동안에, 그죠? 누가 제일 많이 샀어요? 교보. 몇 주? 십만 천주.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이틀 만에 다 팔아낸 거예요, 여러분들. 어제하고 오늘하고, 그죠? 그럼 내일은 이제, 내일 만약 지수가 조금 뭐 강보합이야, 소폭 플러스야, 프로, 어, 시장에 프로그램이 들어와. 그럼 셀트리온 내일 강할 수 있습니다. 자, 모간스탠리 쇼커버 한 거죠. 그러면 결국 교보하고 모간스탠리인데 교보 놈들은 다 팔아냈죠. 그죠? 자, 이거는 뭐예요? 이틀 동안에 어제하고 오늘 누가 주식 다 팔았어요? 교보. 딱 십만 구천 주죠. 다 팔았어요, 이 새끼들. 죄송합니다, 이 새끼들. 그래서. 응? 이놈들. 그죠? 그리고 케이비. 누가 다 샀어요? 검은머리. 검은머리 다 산 거예요, 검은머리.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뭐냐 하면 차맹계좌가 거의 다 나왔잖아. 그죠? 물론 최근에 이제 신용을 해가지고 막 그때 이제 이거 시간이 없어서 좀 빨리 할게. 음. 자, 이게 이제 뭐냐 하면 셀트리온의 신용이에요. 자, 신용이 사 일, 오 일, 팔 일. 오늘도 뭐 들어왔겠죠, 신용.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뭐냐 하면 이놈들이 어쨌든 금요일날 주가가 아무튼 변동성 클 거예요. 그럼 거기에 막을 수 있는 물량이 있겠어요, 얘들이? 공매도도 못 치는데? 응? 만약 그날 예를 들어서 시장이 좋아. 시장이 안 좋고 프로그램 매, 전체 시장이, 시장이 안 좋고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면 얘들이 그나마 다행이지만, 그러나 시장이 만약에 좋고 프로그램 전체 시장에서 금융투자가 매수가 들어와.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뭐, 뭘로 막을 거예요? 얘들은 준비하는 거예요. 뭘로? 예상으로. 지금 시-, 개인들이 신용을 이렇게 사겠어요, 여러분들? 이건 뭐예요? 차맹놈들이에요. 그죠? 이십일만 칠천 주, 오만 이천 주, 어제는 사만 사천 주. 그죠? 지금 공매도, 아야, 신용잔고가 사만, 백사십일만 주, 이건 최고치예요. 이천이십 년도 이후에, 이천이십 년 이후에 최고치예요. 마지막 발악을 하고 있는 거다. 이거는 호재다. 뭐가 호재야? 바로 금요일날 주가의 변동성은 막기 위한 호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 백이십구만 주 매도. 이게 조금 이제 어쨌든 뭐, 그죠? 근데 주가가 오늘 그래서 크게 빠진 거예요. 근데 여기다 대고 누가 사모펀드가 백이십만 주를 때려버린 거예요. 연기금도 육만, 육십팔만 주 때린 거예요. 근데 셀트리온 연기금 팔아사. 앞으로 매-, 얼마 사야 된다? 최소 사백만 주 이상은 사야 돼요, 여러분. 패시브까지, 이제 기관들, 외국인들까지, 여러분, 뭘 걱정이야. 지금 셀트의 조정은, 그죠? 엄청난 체력을 보강하고 보약을 먹는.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돈이 없어서 그렇지, 뭐. 돈을 구해야지. 그렇죠? 자, 화이팅 하시고요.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차트 한번 보고 마칠게요. 음.
자, 어우, 시간이 또 많이 가버렸어요. 시간이 좀 많으면 좋은데 너무 또 오래 하면 지겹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자, 그래서 어, 응봉, 응봉은 좋지 못하다. 조정이다. 이번 조정을 여러분들은 또 새로운, 그죠? 기회로 활용을 잘 하시고, 변두리에 있는 주식들 지금이라도 정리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셀트 쪽으로 오시라. 변두리, 응? 변방에 있는 주식, 변두리 주식들 셀트로 빨리 이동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 브이브이아이피 클럽 이 기 출범, 그죠? 이십이 일부터 한다는 거 내일 한 번 더 홍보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성장 가치주 셀트리온 화이팅입니다.